안녕하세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제가 조선호텔의 엘에이 갈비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양념 소갈비도 시켜봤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한 팩에 세 덩어리 정도 들어있어요. 이렇게 양념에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고기 세 덩어리 정도 들어있어요. 고기가 아주 깨끗하죠? 근데 일단 소갈비다 보니까 뼈가 좀 무게가 많이 나가고 크고, 근데 고기가 조금 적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엘에이 갈비에 비해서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소갈비보다는 엘에이 갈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고기 양도 많고 엘에이 갈비는 살짝 또 이렇게 두께가 조금 소갈비보다는 얇아서 먹기도 편하고 덜 질긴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고 얘도 뭐 그렇게 질긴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일단 고기 양이 좀 적다는 거. 어, 세 팩 정도라서, 세, 아, 세 덩어리 정도라서 저희 남편이랑 아이랑 둘이 먹었거든요. 근데 뭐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서 남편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그래서 이 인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반찬하기 어중간한 날 있잖아요. 뭐 장을 안 봐놨다거나 바빠서 그럴 때 냉동실에서 꺼내서 바로 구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사실 이런 밀키트 종류는 그닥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조선호텔에서 만들었고, 어, 또 고기도 뭐 되게 엄선해서, 어, 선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먹어봤는데 엘에이 갈비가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 소갈비도 제가 시켜서 먹어봤습니다. 맛은 괜찮아요. 그게 짜지 않고 맛은 정말 괜찮아요. 아이도 잘 먹고 남편도 잘 먹고, 우리가 뭐 반찬하기 어중간한 날은 정말 이 냉동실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꺼내가지고 편하게, 좀 우리 주부들도 좀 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정말 엘에이 갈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먹기도 편하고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